네, 지금 양념을 지금 이렇게 넣어서 발라서 했는데 지금 뭐 하여튼 이상합니다. 지금 제가 이게 어색하고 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맛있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펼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양념을 바르고 또 당겨서 어색하네요. 어릴 땐 잘한 것 같은데 지금 나이 드니까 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이게 좁아서 넓게 펼쳐서 해야 되는데 또 뭐 이게 밭에서 제가 직접 재배해서 하는 거라서 뭐 그런데 근데 의의를 두고 우리 배추가 잘 됐습니다. 이게 푸른 이게 이건 맛있습니다.